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 마리 한 마리, 다 같이 볼까요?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옆에 사람 이렇게 삿대질하면서 한 마리, 또 반대편으로 한 마리. 영어 제목으로는 해피 조이. 약간 사투리를 구사하면서 해피 조이. 저와 제 아내가 아직 학창 시절일 때 어, 큰 사이즈의 최신식 수영장에서 토요일이면 놀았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열심히 공부하고 비가 많이 오는 밴쿠버에서 토요일은 수영하는 날이었어요. 물론 오전에는 축구를 했습니다. 그렇게 어느 토요일 아내와 함께 수영을 했는데 표정이 어두워진 아내가 저에게 온 겁니다. 결혼 반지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금방 수영하다가 반지가 빠졌는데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했겠습니까? 안전요원들에게 가서 사정을 말했습니다. 사람을 다 나오게 하고 그 큰 수영장 잠수에 들어가서 구석구석 찾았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결국 못 찾았습니다. 그렇게 사람이 다 나오게 하고 찾을 수 있도록 해준 이유가 뭘까요? 캐나다가 선진국이라서. 예, 그것도 있을 겁니다. 선진국은 사람의 마음 수준이죠. 그럼 그거, 그러나 그거보다도 그 결혼 반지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에게 그 의미를 알기에 안전요원들이 기꺼이 그 일을 했고, 한참 재밌게 수영하던 사람들이 다 물에서 나와준 것이죠. 그 잃어버린 반지를 찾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렇게 반지 노래를 수년 동안 부르던 아내에게 최근에 제 반지를 뺏어줬습니다. 세상 뉴스들은 가만 보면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고 안타까워하는 마음들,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소식들입니다. 우리 중에도 어떤 형제가 엊그제 백오십 불의 현금을 잃어버렸죠. 그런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은 세상이에요. 오늘 본문도 이런 잃어버린 것들을 찾은 잃어버려서 너무 안타까워하다가 그것을 찾아서 너무나 기뻐하는 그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두 번째 이야기부터 할게요. 은화 열 개. 그것은 뭐 열 개 중에 하나 잃어버렸는데 그렇게 찾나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것은 당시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결혼 지참금과 다름없습니다. 한마디로 결혼 반지나 다름없죠. 포기하지 않고 계속 찾습니다. 앞에 있는 양 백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잃은 것, 그 비유는 사실 당시 많은 가난한 사람들, 예수님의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는 좀 동떨어진 얘기로 들릴 수도 있어요. 양을 백 마리나 가진 부자들이 그렇게 흔하지는 않고, 지금 그 백 마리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그건 비벌리 힐스의 이야기처럼 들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가난한 집에 시집간 이 여인의 이야기는, 은화 열 개에 관한 이 이야기는 자기들의 이야기로 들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가난한 집 살림에는 큰 액수죠. 그러나 그것 못지않게 이것은 다시 말해 결혼 반지와 같은 가치와 의미를 지는 것입니다. 당시 집은 돌을 바닥으로 깔아놨어요. 그러니 그 사이사이 틈이 있습니다. 그 사이사이에 박힌 동전들과 그릇 조각들을 근거로 고고학자들이, 아, 이 집에 살았던 사람들은 어느 시대의 사람들이요, 이 유적은 어느 시대의 유적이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됩니다. 그 여인은 등불을 켜고 희미하고 작은 등불이지만 그것을 비춰가며 바닥을 쓸어가며 참 찾습니다. 찾고 찾습니다. 쓸다 보면 동전의 그 빛이라도 비칠까, 딸그락 소리라도 혹시 그 틈에서 들리지 않을까, 그렇게 소망을 품고 열심히 쓸고 찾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여인이 포기하지 않은 것처럼 첫 번째 이야기에 등장하는 목자도 그 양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한 대로 양 아흔아홉 마리는 우리에 있으나 한 마리 양은 떨어져 길 잃고 헤매네. 산 높고 길은 험한데 목자를 멀리 떠났네. 목자를 멀리 떠났네. 그 아흔아홉 마리가 넉넉지 않은가?
백 마리 중에 한 마리 잃어버렸는데 그렇게 위험 감수하고 산길을 헤매야 된단 말인가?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죠? 저 목자 힘써 하는 말, 그 양도 사랑해. 그 양도 사랑해. 그 길이 멀고 험해도 그 양을 반드시 찾을 것이라. 꼭 찾고야 말 것이라. 길 잃은 양을 찾으러 산 넘고 물 건너 그 어두운 밤이 새도록 큰 고생하셨네. 그 양의 울음소리를 저 목자 들으셨도다. 저 목자 들으셨도다. 산길에 흘린 피 흔적 그 누가 흘렸나. 길 잃은 양을 찾느라 저 목자 흘렸네. 손발은 어찌 상했나. 가시에 찔리셨도다. 가시에 찔리셨도다. 오늘 초롱 형제의 두 손에 박힌 가시를 봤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그 형상, 그 손발에 가시가 보였습니까? 아유, 초롱이 잘하네? 이렇게 생각했습니까? 아니면 그 모습 속에 초롱 형제가 마음으로 여러분 앞에서 worship 댄스하며 신앙 고백하는 그 예수님의 형상이 보였습니까? 저 목자 기쁨 넘쳐서 큰 소리 외치며 내 잃은 양을 찾았다! 다 기뻐하자! 저 천사 화답하는 말, 그 양을 찾으셨도다. 그 양을 찾으셨도다. 목자는 양을 사랑합니다. 오랜 시간 양들과 함께 했기 때문에 그 양들과 이런저런 추억이 있습니다. 자기 소유이기 때문에 애착을 가지고 돌보다 보면 양이 재산이 아니라 친구가 되고 가족이 됩니다. 양을 사랑하게 됩니다. 양을 목적으로 다가오는 늑대와 곰, 사자.
삯꾼은 삯을 받고 남의 양을 돌보는 삯꾼은 그 맹수들을 보면 도망갑니다. 자기 목숨을 위해 양을 버립니다. 그러나 목자는 그 맹수들에게 달려들어 목숨을 걸고 싸웁니다. 그것을 목자가 그러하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 중에 목자라면 그렇게 백 마리 가지고 있다가 한 마리를 잃는다면 그러지 않을 사람이 있느냐?